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주의 말씀을 또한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의 말씀의 뜻대로 나아가게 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일 한날을 온전히 보내며 이 아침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 온전히 예배드리기 원하는 자녀들이 오늘 또한 한날 아버지께 온전히 이 날을 드리오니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모든 자들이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선지자 이사야의 소명장으로 알려진 본문입니다. 앞서 1장부터 5장은 이스라엘 유다의 심판과 그리고 남은 자의 구원에 관한 고발의 장이었습니다. 심판에 초점이 있었기에 고발의 장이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제외하고 이제 7장부터 12장까지는 남은 유다 백성의 소망에 대한 남은 자의 구속사적 진행이 어떻게 이루는지에 대해 산문의 형식으로 알려지고 있죠. 그러면 오늘 이제 6장은 어떤 내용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한 1장부터 5장 고발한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이후 7장부터 12장까지 남은 자의 구속사적 진행의 상황을 보여주신다고 했을 때, 오늘 본문은 이사야의 소명장으로서 이사야 전체의 신학적 구조의 전환점이 됨으로써 그 심판의 말씀을 전할 자로서, 그리고 남은 자의 구속에 대한 말씀을 전할 자로서 사명자, 사자를 부르시는 장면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이사야가 소명을 받은 때가 언제인가? 한 사람의 사명자가 소명을 받은 때, 사명을 받은 때, 이 때가 배경이 중요할 것입니다. 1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났던 시대의 배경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다.
그 해는 주전 739년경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웃시야가 주전 792년부터 739년까지 50여 년을 통치하였고, 성경의 평가는 열왕기서와 역대서에 보면 웃시야 왕을 초기에 선한 왕으로 그를 묘사하고 있죠. 그러나 그가 말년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역대기에 보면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함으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의 직무를 침범하다가 나병이 들어서 마지막에 격리된 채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러니까 웃시야가 죽던 때에 그 나라의 분위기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초기 선한 왕이었다가 말년에 교만하여졌고, 이제 왕에 따라 백성들은 따라가게 되어 있으니까 국가의 외적 번영이 분명히 있었지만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타락이 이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의 1장부터 5장의 내용은 바로 웃시야 통치의 말기의 사회적 영적 상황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제는 풍성하고 국력은 강하고 정치적으로는 오히려 부패한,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형식주의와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시대였죠. 그 심판의 절정이 포도원의 노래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직후 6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이 이제 중요한 신학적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1장에서 5장이 하나님의 심판의 불가피함을 보여줬고, 그 심판의 사명자로서 그 외치는 자로 이사야를 부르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전해야 할 자가 필요하겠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했을 때 예고 없이 그냥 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심판의 현실 속에 말씀을 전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기를 이사야로 이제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앞에 웃시야가 죽던 해라는 말은 단순한 연대 표기가 아니라 신학적 배경을 알려주는 내용이죠. 웃시야의 죽음은 유다의 영광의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로 그런 때에 인간의 왕좌가 무너졌을 때 이사야는 부름을 받았고, 대신 남은 자, 믿음의 사람들, 외적으로는 번영하였지만 영적으로는 타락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고하지만 동시에 하늘의 왕좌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 사명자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손길이며 그 사명자의 메시지를 들을 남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소망이며 구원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사회와 그리고 우리 현재 한국교회와 그리고 우리 합정동 교회에 의지하는 인간적인 번영이 있을 수가 있죠. 인간적인 번영이나 외적 성장이 있을 때 우리는 좀 주의를 하고 교회가 그리고 이 나라가 주의를 하고 긴장을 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웃시야 왕 때도 분명히 겉으로는 경제가 풍성하고 국력은 강했던 것이 분명했지만 왕이 그렇게 내적으로 타락을 하고 영적으로 백성들이 타락하게 될지는 전혀 알 수 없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 이면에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그 풍요로운 사회 속에 영적 빈곤 현상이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항상 성장할 때 갑자기 막 성장할 때는 이제 그 내부적으로 영적 질서가 결속력이 부재하게 될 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혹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만약에 성장하게 된다면 그게 뭐 이제 분명한 것은 그 성장이라고 하는 용어의 개념 정리도 필요하겠지만 외적으로 이렇게 번영하고 숫자가 늘어나게 된다면 내부적으로 우리는 결속력을 다지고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겠죠. 한국 교회가 오랫동안 100년, 200년, 300년, 400년, 심지어 유럽의 그 종교는 1000년 이상을 기독교 안에 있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그렇게 해도 이제 내부적으로 타락을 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한국 교회가 이제 100년 정도 된 상황에서 영적 타락을 맛보게 된 것은 바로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풍요로운 사회 속에 영적 빈곤을 보게 되었죠. 풍요로운 사회 속에 한국 교회가 산업화와 민주화를 경험하면서 1900년 이제 45년에 해방이 된 이후에 그리고 6.25가 끝난 직후에 한국 교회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부흥이 이제 국가적인 발전과 교회의 서구적 문명의 도입과 함께 사람들의 도덕 의식과 양심의 어떤 그런 양심의 그 중심을 잡아주는 그것이 종교였고 교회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국가와 또 연대하였고 성장을 맛보기도 했죠. 그러나 그것이 사실상 이제 한 나라의 이 세대가 부흥하고 또 시대가 문화적으로 또 과학적으로 발달하면서 또한 한편으로는 코로나나 여러 가지 전염병이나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으면서 그것이 거품이었다는 것이 이제 드러나기도 한 것입니다. 기독교의 인구가 많지만 내부적으로는 영적으로 빈곤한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위기 때에 국가가 하라는 대로 종이 돼서 공산주의 이념화에 예배를 폐쇄하십시오. 그러면 네네 그냥 거기에 그게 국가 권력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것보다 정치 권력에 기대는 것이 그것이 이제 영적으로 타락한 영적 빈곤 현상의 단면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현대에 일어나고 있는 기독교를 공격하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이단적 사조가 팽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도 하나의 거기에 어깨를 나란히 하는 하나의 그냥 카테고리일 뿐인 것이죠. 지금 시대는 이제 그 무신론과 유신론이 있다라고 했을 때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존재와 기원에 관하여 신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인본주의 그리고 마르크스주의 그 계통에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유신론, 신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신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이제 두 부류로 나눠질 것입니다. 범신론과 일신론. 그래서 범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 모든 곳에 도처에 다 존재한다. 이 마이크에도 신이 존재할 수 있고 피아노에도 신이 존재할 수 있고, 그래서 모든 곳에 신이 존재하니 우리가 다 각자의 방식으로 예배를 하면 결국 한 군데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이제 범신론이겠죠. 그 범신론을 믿는 자들은 이제 힌두교나 불교나 뉴에이지 사상이나 심리학적인 그런 동방의 풍습 이런 것들이 서구적 범신론이 뉴에이지니까요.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사회에 유행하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일신론 가운데서도 이슬람 같은 경우 똑같이 이제 예수를 믿고 똑같이 성경을 보고 하지만 예수는 하나의 탁월한 선지자일 뿐이고 하나님은 아니시죠. 그들이 믿는 신은 결국은 알라 신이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이제 신을 믿어도 그 방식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지금 사회가 아주 다양하게 종교 다원화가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미 사회는 겉으로는 뭔가 풍요로운 것 같은데 내적으로는 곪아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가치가 무너지고 상대주의 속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만약에 이사야 시대가 그런 시대라면 웃시야가 죽던 해는 아마 그런 시대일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1장부터 4장 내용을 쭉 보지 않았습니까? 5장의 들포도 열매를 맺을 때까지 지도자의 부재, 군사 지도자의 부재, 영향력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부재, 사회 고권의 법관의 부재, 사회의 도덕적 붕괴가 일어나고 질서가 완전히 망가지는, 법관들이 고아와 과부에 대해 소외하고 재판을 하등히 여기는, 그리고 여러 사회 지도층의 딸들은 교만하고 음란하고 흥청망청 쓰게 되고, 나중에는 지도자가 부재하게 되니까 아이들로 하여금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아이들도 부녀자들도 지도자를 안 하겠다고 하고 나라가 완전히 어려워지게 되는, 그러나 이면에는 흥청망청 경제는 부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마치 그런 때가 있을 때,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런 때에 이사야가 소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전혀 의식을 못합니다. 지금 사회가 어둡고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라는 거, 영적으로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여러 이방의 도구를 통하여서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아니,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안 보여요. 안 보이고 영적인 빈곤 현상을 보지 못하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이 지금 급해 죽겠죠. 답답하고 두렵고 영적 빈곤 현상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그럴 때 소망이 있는가라는 질문 앞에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같은 사명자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제 중요한 것이겠죠. 선지자는 그런 배후에서 여전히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실 것이다.
눈에 보이는 현실의 위기, 정치적인 혼란과 경제의 그런 부흥과 동시에 영적인 빈곤 현상 속에서 절망하거나 인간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기보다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보좌를 신뢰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썩어질 인간의 영광이나 유한한 시대의 그런 안정적인 인간적 시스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높이 들리신 하나님의 통치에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위기 속에 우리는 긴급함을 인식함으로써 소명받은 자들이 심판의 현실 속에서 전해야 할 사명을 부여받고 자기의 사명을 각자의 자리에서 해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적 배경과 믿음의 사람들, 남은 자들의 소명 그리고 또는 사명의 연관성이 있는 것입니다. 시대적으로 악하고 부패할수록 이것을 이해하고 있고 이것을 알아차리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그 시대적 배경과 소명과의 연관성을 가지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오늘날 한국교회가, 오늘날 한국 사회가 윤리적 타락과 세속화라는 심판의 경고를 받고 있는 때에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흥청망청 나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때, 성도의 눈으로 봤을 때 이것이 눈에 보일 때, 영적 빈곤 현상이 보였을 때 그 시대적 위기를 소명의 기회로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렇다면 웃시야가 본 환상은 무엇인가? 웃시야가 본 환상은 1절 하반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 그리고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라고 하죠. 이사야는 하나님 자신께서 보좌에 앉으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사야가 본 것은 하나님의 본체가 아니라 여호와의 주권을 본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초월성 앞에 이사야는 자신의 존재를 비추어 본 것입니다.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다는 것은 이제 왕의 옷자락이 고대 근동에서 권위를 상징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가 온 성전을 가득 채웠다는 것을 이제 이사야가 본 것입니다. 2절에 스랍들은 모셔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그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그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그래서 두 개의 날개가 한 쌍으로 이제 세 쌍의 날개가 몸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스랍은 천사 아닙니까? 뜻이 태우는 자들이란 뜻인데요.
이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싸고 그분의 거룩함과 영광을 찬양하는 천상의 존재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조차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두 개의 날개로는 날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시중을 들고 있는, 그래서 이 여섯 날개는 결국 섬기는 자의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천사들이 이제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무엇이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찬송을 부르고 있더라. 3절에 보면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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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거룩하다의 세 번 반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무한하신 하나님, 거룩하심의 근본인 그분의 완전하심에 대한 찬송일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 어떤 피조물과도 구별된 존재이시며 본질 자체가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의 강조이겠죠. 그러면서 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는 각 위격인 하나님의 삼위 하나님의 찬송으로 우리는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4절에 이같이 창화하는 자의 소리로 인하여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에 연기가 충만한지라. 성전이 요동하게 됐다. 이제 천사들의 노래하는 소리가 거룩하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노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연기가 충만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연기는 성막이나 성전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나타났던 현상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쉐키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의 그 찬송 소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해 줬다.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셨다. 하나님의 거룩이 임하면 어떤 것도 가만히 있을 수 없고 요동하게 되더라. 그래서 세상의 모든 죄와 오염됨, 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요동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리고 임재, 연기가 충만하며 모든 죄와 오염을 정화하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본 환상은 높이 들린 보좌에 좌정하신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거룩함을 이사야가 본 것이죠. 천사들의 찬송 소리로 말미암아 성전이 요동하는 장면을 이사야가 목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은 결국은 교회가 가져야 할 본질적인 사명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것입니까? 어떻게 우리에게 오셔서 문지방을 요동하시며 연기와 같이 오셔서 자신의 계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이곳을 거룩한 곳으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까? 그럼 결국 그 예배의 태도와 예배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정립하라는 하나의 샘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스랍의 자세들, 스랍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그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앞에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경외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을 찬송할 뿐입니다. 날개짓을 하면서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날개짓을 하면서 순종의 자세. 그래서 피조물의 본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에 대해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쉐키나 영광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은 인간의 감정이 아니라 인간의 자의적 묘사가 아니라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한 그 거룩함 그리고 주권적인 위엄에 대한 경외심을 나타내고 드릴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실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6장은 인간적 영광의 끝과 하나님의 절대적 공의가 만나는 결정적인 구속사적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포도원에 대한 심판의 깃발이 세워지는 긴박한 순간 하나님은 영원히 높이 들리신 보좌에 앉으셔서 당신의 거룩함을 계시하셨습니다. 이 환상을 본 이사야처럼 우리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두 가지 자세, 오늘 본문에서 말해준 자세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철저한 자기 부인과 경외, 천사들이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날개짓을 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는 스랍들의 겸비한 자세로 하나님의 초월적 거룩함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것이고, 또 하나는 거룩한 사명에 대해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심판과 위기로 요동치는 세상의 흑암 속에서 거룩하다는 찬양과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는 선언을 삶으로 증언할 사명을 인식하고, 오늘 이제 이후에 나오게 되는 이사야의 반응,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결단하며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 땅에 무너진 정의와 공의를 회복하고 주님의 영광이 충만한 거룩한 남은 자의 사명을 완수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태도와 자세, 그리고 이 시대의 암흑 속에 있는 영적 빈곤 속에 있는 시대 속에 사명자로 부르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